신스킨. 이번에 15주년 기념으로 이제 신스킨이 또 나왔는데 감다살 스킨들이 나왔네요. 재조합 좀 해볼까요? e스포츠 팬 트런들. 코스플레이어 니코. 아, 음악팬 그라가스. 아, K/DA 그라가스로 해주지. <laughs> KDA로 들어갈 순 없으니까 이렇게 된 건가? 이게 진짜 나오다니. 그라가스 근데 요즘에 라인 어디 가지? 정글 4티어, top 3tier, mid 4tier. 왜 이렇게 다 별로냐? 제 기억엔 top이 좋았던 듯. 아닌가? 그래도 정글이 좀 더 책임 없는 쾌락 가능할라나? <laughs> 아니, top은 말리면 끝이잖아. 오케이. 그라가스. 와, 그라가스 스킨 왜 이렇게 많음? 캬, 이게 스킨이지. <laughs> 왜 K/DA 써있는 거 진짜 역겹다. 그라가스 감 잡을 겸 일단 그냥 정글 할게. 까비. 아쉽다. 안되겠다. K/DA 5인큐로 가서 도구를 해야겠어. 근데 K/DA 5인큐를 하면 문제가 얘들아, AP, AD 밸런스가 너무 안 맞지 않냐? AP가 너무 많긴 해. 카이사가 좀 독박이 돼야 될 것 같긴 한데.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내가 센터얌. 그라가스 성덕이다. 와. 그라가스 할 거야. 예, 출발. 화면 예쁘겠다. 와. 어이, 지렸다. 캬. 우리 저기 가운데 가서 저거 하죠? 귀환하죠? 에헤. <laughs> 야, 덩치 너무 큰 거 아니야? 그라가스가 K/DA 다 잡아먹었나요? <laughs> 내가 센터 쓸래. 와. <laughs> 오, 와, K/DA 노래 나오는 거 봐. 지금 와버렸어. 이 뱃살 출렁거리는 것 좀 봐. 출렁출렁. 출렁출렁. 카이사 땅이랑 bottom 듀오라는. 카이사 땅 잘해보자는. 오케이, 내가 맞췄다는. 우. <laughs> 카이사 화이팅. <laughs> 카이사 화이팅. 아, 아프다. 아, 아파. 라인을 일단 밉시다. 오, 근데 불가서프 좋다. 이거 맞았을 때 피가 차니까 맞아도 조금 부담이 덜하네. 아야. 아, 안 맞았어요. 힝. 아, 왜 이렇게 안 맞을까? <laughs> 힝. 둘 다 맞아버림. 아파버림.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오히려 내가 맞춘 거보다 카이사가 맞춘 게 더 많겠어. 오, 봐봐. 내가 배치기 들고 있으니까 쌈이라도 섣불리 못 들어오죠? 내가 해줬다, 카이사짱. <laughs> Bottom 좀 뭔가 서로 이니시 걸기 애매한 조합이라서 심심하다. 6렙 찍어야 좀 할만할라나? 심지어 우리 이블린도 갱올람 6렙은 돼야 될 거고. 뭐야! 상대팀 피들스틱 있었어?
살았죠. <laughs> 아니, 상대 정글이 피들스틱이었어? 처음 알았고요. 아, 정석은 솔라리랑 종말의 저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우리 팀 다 딜러라서 내가 탱 가는 게 좋긴 하겠다. 심연에 가면? 심연에 가면도 괜찮겠다. 우리 다 AP라. 이 증폭의 고서는 치감으로 치환하면 될 것 같아요. 만화 수정이요? 이거는 어디다 쓰지? <laughs> 이거는 어디다 쓰지? 아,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laughs> 아, 진짜 응원단장 그라가스야? 하는 거 1도 없음. 오! 오, 깜짝아. 가짜구나. <laughs> 가짜였어요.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도 꽤 잘 때리고 있어. 꽤 괜찮게 때리고 있는데? 일단 술을 마셔. 일단 마시면 좋아. 6렙 6렙 되면, 나 이제 들어가 봄. 해본다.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 피들스틱이다! 아닌가? 가짠가? 진짠가? 진짜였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해요, 카이사님. 아, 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 근데 나라도 살아야지, 이거는. 아, 뭔가 손 이니시 걸어도 질 것 같아. 아닌가? 할만한가? 카이사님, 제가 땡겨오면 잡을 수 있나요? 저 확신이 안 들어요. 할 수 있다는 뜻이죠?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얍! 오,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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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아군이
오, 잠깐만, 나 좀 아픈데? 오, 나이스! 좋아. 오, 카이사짱! <laughs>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았다. 전 집에 가야겠어요, 근데. 한번 잡아볼까요? 호잇! 오, 괜찮은데? 오, 방금 지렸다. 방금 그라가스 같이 했어. 아, 쟤도 쉴드가 몇 개야. 나이스! 방금은 좀 그라가스 같이 했다, 그지? 첫템 뭐 가기로 했지? 아, 심연의 가면을 간다 그랬구나. 심연의 가면을 가면? 하하하하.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어수를 터쳐. 이, 안 되나? 오자. 와, 내가 잡았다! <laughs> 자자크만 갔는데도 꽤 센 느낌인걸? 확실히 서폿을 하니까 조금 심신이 편안해지네. 내한테 좀 맞는 옷을 입은 그런 기분이랄까? 오, top에 다이브 보여주나? 오, 저런.
처형되었습니다.
오, 처형! 나쁘지 않지. 그럼 난 매형. <laughs> 죄송합니다. 얘 자꾸 <laughs> 궁 쓰고 싶어서 여기 치아 작업하는데? 호잇! 오, 튕겼어. 하지만 퇴로 차단. 일단 술을 마시고 저만은 넣어놨는데. 에이, 아, 뭐야. 아, 쎄, 뭐야. 아, 이 녀석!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뱃살치기를 예상하고 있었어.
더블 킬.
조냐를 쓰다니. 제가 한번 데려와 볼까요? 여러분 절 믿으시나요? 제가 데려와 볼게요. Hi! 데려왔어요. 카밀이에요! <laughs> <laughs> 내려놓았는데. 오, 나이스. 카밀이 궁이 없나? 그러니까 카메라 안 데려왔는데 알아서 와버렸네. 그래도 이제 조금 각이 살짝 세 판 해보니까 각이 조금 나오지, 그치? 점점 그라가스랑 닮아지는 중. 용용용용용용용. 아, 이거 뱃살 때문에 걷기가 힘들겠는데 얘는 근데. 아, 이거 뱃살 모델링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다. 어떻게 이렇게 찰지겠지? 뭔가 이를 상대하게 맞추는 게 아니라면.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안해요 가이사님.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 미안해요. 아, 이게 배달이 되나? 둘 다 이렇게 밀어내려고 한 건데. <laughs> 아니, 우리 왜 갑자기 이렇게 힘들어졌지 게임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상하다. 게임이 갑자기 쉽지 않아졌네. 시야가 너무 없어요? 아니 근데 지금 상황에 솔직히 여기 와드를 할 일이 없었는데 피들스틱이 여기에 숨어있는 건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닌 부분인데 이걸 시야가 없다고 하면 조금 서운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이! 내가 두 명 맞췄어잉! 이번에 좀 잘한 것 같아! <laughs> 역시 그라가스는 플래시가 있어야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플래시가 문제야. 아, 이게 또 밀려? <laughs> 와, 이거 밀리는 각이 진짜 어렵다. 저 정도면 분명히 괜찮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
맞았는데. 기절 맞아가지고 그래도 좀 괜찮은데요? 넌 지금 KD에게 둘러싸여 있다, 이놈아. 아야, 이거 뭐야, 이거.
적을
가기 전에 유산은 많이 남겨놓고 갔어.
처치.
싸움 상황 괜찮은데? 나이스! 뚜벅이 제라스가 뭘 할 수 있지? 그렇지! 나이스! 오, 잘했다, 잘했다, 이번에. 나만 죽었다. 오케이, 바로 먹고. 이제 뭐가지, 템을? 망고 말고 까갑을 갈까? 그냥 망고 갖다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만화 수정도 팔고 망고도 팔면 너무 사치 부리는 거 아니야, 서폿이? 서폿은 사치 좀 부리면 안 돼? 서폿도 사치 부릴 수 있어. 너 때문에 서폿에, 저게 떨어지는 거야. 종말의 겨울 나왔다. 이제 좀 달라졌나? 이 녀석 죽었다. 오. 괜찮은 건가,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은, 풀 썼다. 뭐야, 이거. 아이고. 아우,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일단 배치기. 나 단단해, 나 단단, 나 단단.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죽였고. 뭐씨, 너 뭐 해봐, 해봐. 오, 개세다! 여기 어디야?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혼자만 도망간 게 아니에요. 사정이 있었어요. 흉. 아, 오네! 피들이 막아줬어! 개사기. 아, 나이스! 잡았다. <laughs> 아니, 나 분명히 사미라한테 배치기 하려고 그랬는데 사미라 갑자기 사라졌어.
포탑이
피들이 들어오긴 하거든요? 오, 피들공이 너무 대박으로 나왔는데? 얘가 밴시까지 사가지고. 바로는 줘야겠는데? 이러면. 오호. 그래도 우리 이제 다 나오니까 괜찮아. 이제부터 잘하면 돼. 아깝다. 록스를 못 잡았네? 록스 자르려다가 이블린이 죽는 건 매우 매우 손해인데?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카밀이 확실히 후반에 우리 애들이 감당하기가 쉽지 않구나. 아, 아깝다. 우리 이대로 가면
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우야, 아파라. 아파라. 아파. 움직이질 못해. 챔피언이 움직이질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땡겨왔다. 오, 나이스인데? 나 반으로 쪼개짐. <laughs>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이고, 이런. 너무 관성적으로 궁을 쓰셨는데? <laughs> 아, 까비. 아깝다. 조합이 확실히 후반 가니까 어렵긴 하다.
패배.
까비. 그래도 그라가스는 행복했다. 그래도 이제 점점 그라가스 저거 오르고 있었는데, 실력 오르고 있었는데. 와, 근데 이것도 이쁘다. 명예의 창도 이쁘다.
다른 사람들 명예창엔 배불뚝이 아저씨다.
<laughs> 아, 그러겠다. 굴가도 은근히 제가 막 맞아봤을 때는 저거 진짜 개사기챔이네 싶었는데 꽤 어렵네요. 꽤 난이도가 있는 챔프네. <laughs> 쉽지 않네. 좋았다.